안녕하세요. 코인슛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꼬린 정보는 양자 컴퓨터가 나오면 암호화폐가 해킹이 될지 아닐지 그 가능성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취미는 과학 이십오 화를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저도 이 영상과 제가 알고 있던 걸 참고해서 정보를 공유해 보겠습니다. 양자 컴퓨터는 현재 큐비트 방식으로 중첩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동전으로 비유를 하자면 영이 앞면, 일이 뒷면이면 중첩 상태는 동전이 계속 돌고 있는 상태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영과 일 둘 다 될 수 있는 아주 이상한 상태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중첩을 유지하려면 불안정하고 온도도 낮아야 되고 중첩 자체도 말이 안 되는 상태라 정확도도 높지 않고 오류도 엄청 많습니다. 오히려 지금 저희가 쓰는 컴퓨터는 스텝 방식이기 때문에 계단을 밟고 올라가듯이 하나하나씩 정확하게 계산을 해서 차근차근 나아가기 때문에 오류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양자 컴퓨터는 오류가 많이 나고 정확도가 높지 않으니 양자 컴퓨터로 먼저 빠르게 계산을 하고서 기존 컴퓨터로 검산을 하는 방식이 최근에 가장 관심사가 높고 가장 현실적인 양자 컴퓨터의 미래가 아닐까 생각하고 많은 기술자, 과학자들이 중첩과 스텝 방식의 하이브리드 방식을 연구 중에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방법으로 중첩을 유지해보려는 시도도 있고, 중첩을 만약에 유지하게 되고 그걸 컴퓨터에 적용을 시키면 모든 사용자의 컴퓨터를 동시에 해킹해야지만 해킹이 되는 이더리움도 해킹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중첩은 앞에서 말했다시피 유지가 어렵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양자 얽힘도 이용해서 컴퓨터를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고, 얽힘에 대해서는 취미는 과학 이십오 화에서 자세히 설명하니까 꼭 이 영상을 양자역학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중첩, 얽힘, 스텝 이 세 가지 방식을 골고루 잘 섞어서 양자 컴퓨터가 저는 십 년 내로 무조건 만들어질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컴퓨터가 만약에 나오게 된다 그러면 비트코인의 블록체인 기술이 깨지게 되고 양자 암호화가 적용된 코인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핵이랑 은행 이런 것도 없어지게 될 거예요. 뭐 핵을 발사하는 순간 그냥 그 자리에서 터지게 만들 수도 있고 그런 거기 때문에. 그리고 게임으로 돈을 버는 세상이 옵니다. 메타버스 세상이 오게 되죠. 이 메타버스로 가장 유명한 영화가 레디 플레이어 원인데, 저는 궁극적으로 이 레디 플레이어 원 영화 같은 세상으로 저희가 달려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뭐 여기가 현실 세계가 아니라 이미 메타버스다, 뭐 그런 주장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십 년 내로 지금 존재하는 코인은 다 없어지거나 망한다고 생각을 하고, 야핑도 현물 투자도 바이낸스 알파도 하고 있긴 합니다만, 뭐 지금 현재 당장은 망할 일이 없잖아요. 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큰 대형 코인들은. 그래서 저는 알트코인들은 사실 돈을 벌어다 주는 코인이 좋은 알트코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투자도 하고 야핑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건 그냥 제 예측일 뿐이니까 뭐 이렇다더라 하고 재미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